미국의 삼십일조, 국내는 버린 건가요? 현대차가 미국에 무려 삼십일조 원을 투자한다고 합니다. 국내는 버린 건가요? 라는 말 많이 들립니다.
이슬이 맺히길 밤이 깊어선가 했더니 세월이더라.
아이고, 내 일자리는 안녕한가? 노조는 즉각 반발했습니다. 국내 공장 공동화 우려된다. 기아 지부는 임금 협상보다 고용 보장을 더 강조했죠. 이십 년 전에도 같은 걱정이, 사실 이천오 년에도 똑같은 우려가 있었죠.
한숨이 스미길 마음이 무거워서인가 했더니 그 또한 세월이더라.
하지만 결과는 수출은 두 배 늘고 국내 생산도 늘고 고용도 증가했습니다. 예상 밖이죠. 이번 메타플랜트도 연간 최대 오십만 대 생산 가능.
파도처럼 밀려왔다
미국에서 팔릴 차는 현지에서 만들고 남은 건 국내 생산이죠.
사라지는 시간
국내 부품사 데이터, 그래픽, 자막 부품사도 함께 컸습니다.
머물 듯 흘러간 저 구름처럼
이천사 년 십일억 달러였던 대미 부품 수출, 지금은 팔십이억 달러. 부품사들도 함께 성장해온 거죠. 국내에도 이십사조 원 투자 중입니다.
세월이란 건 세볼 수도 없는 걸,
울산에 이십구 년 만에 신공장도 들어서죠. 투자 국내 축소. 꼭 그렇진 않습니다. 해외 공장은 위기가 아니라 기회였습니다.
세월이란 건
이번에도 같은 역사가 반복될 수 있을까요?
막을 수도 없더라.
눈앞의 숫자만 보면 불안하지만요. 과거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게 있습니다. 진짜 위기는 잘못된 걱정일 수도 있다는 사실이죠. 현대차, 이번에도 잘 해낼 수 있겠죠? 믿음 한번 줘보셔도 좋겠죠?
꽃이